오늘 방재강 목사님께서 어, 우리가 무엇을 회개해야 될지를 아주 자세하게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어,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 미스바로 향하는 그 길목에서 우리가 과연 무엇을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지, 아, 그래서 미스바에서 정말 에벤에셀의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이 사무엘 선지자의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될 것입니다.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먼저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하고 그리고 너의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라. 그리고 그만 섬기라. 그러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우리가 회개하기에 앞서서 지금 우리가, 우리 교회가 어디에 서 있는지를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지금 우리 방재강 목사님께서 우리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것이 나의 문제로 우리가 다가와야 돼요. 그래야 에벤에셀에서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겼는데 이제 에벤에셀의 역사를 우리가 보길 원하는데 그 에벤에셀은 법궤가 돌아오고 나서도 이십 년 동안을 이 블레셋의 종살이를 하는 그 고통 가운데 있는 그 백성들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스바로 향하는 가는 길목에서 우리가 우리 가운데 있는 우상들을 제해야 됩니다. 우상들을 제해버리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우리에게 진정한 회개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두 주인을 섬기는 걸 원치 아니하십니다. 두 주인을 섬김이 있을 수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성전 삼고 계시는데 각종 우상들을 우리 가운데 가득 채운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감동하시고 우리를 일으켜서 과연 하나님의 역사 앞으로 인도하시겠냐 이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우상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돈을 더 사랑하고 돈의 문제가 연관되면 하나님도 말씀도 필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걸 우리 주변에서 또는 내 자신에서 너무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혈육의 문제, 일의 문제, 이 사회가 주는 우리의 달콤한 유혹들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것을 택합니다. 오늘 이 미스바 회개운동도 어떤 행사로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이건 우리가 살아나는, 정말 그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이 뉴욕 도성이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내가 살고 우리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러한 장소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한 사람, 열 사람, 지금 이 뉴욕 도성에서 미스바로 향하고자 하는 이 강력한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야 되는데 지금 많지 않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한 명을 찾으시고 열 명을 찾으십니다. 여러분, 야곱, 이스라엘인 야곱이 세겜에서 딸 디나가 강간을 당하고 그 아들 시몬과 레위가 그 민족들을 멸살시키는 피해, 이, 이 살육의 현장의 주인공들이 되지 않았습니까? 야곱이 우상을 제하고 자기를 정결케 하고 베델의 하나님을 향해서 찾아갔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살지를 결정하는 시간들입니다. 우리 안에 우상들 다 이 시간에 우리 가운데서 제해버려야 되는 결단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미스바로 인도하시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했던 그 원수들을 멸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천배 만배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 그것을 회개하고 정말 미스바 대각성 회개운동 시간, 그 자리가 정말 회개 영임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는 그러한 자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자기 땅을 위하여 중심이 뜨거우시며 그 백성을 긍휼히 여기실 것이라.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입지 못하면 내가 죽습니다. 내 가정이 죽습니다. 교회가 무너집니다. 이 나라가 망합니다. 그 자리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행사를 위한 순서상의 기도가 아니라 영의 눈을 열어 나 자신과 주님의 교회를 바라보면서 진정으로 마음을 찢는, 그래서 사망의 불구덩이에서 외치는 그 외치는 자의 그 간절한 그 외침으로 하나님 앞에 이 시간에 우리가 회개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것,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것들 때문에 우리의 형제, 우리의 자매들이 고통을 당하고 교회가 어려움에 처하고 세상에게 갈 길을 밝혀주지 못했던 그러한 것들, 하나님은 내가 주인공이라고 하는데 내가 주인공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외면을 당하고 있는 그런 자리에서 이제 돌아와야 됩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 다 같이요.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우리 다 같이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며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것, 하나님의 우리의 우상들을 아버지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돈이 나의 우상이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나의 자존심이 우상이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들이 우상이었습니다. 나의 명예가, 나의 지식이, 나의 잘남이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입으로 고백하면서 아버지 하나님의 세상이 주는 달콤한 유혹 앞에 아버지 하나님의 코로나 나인틴 이 팬데믹 가운데서 우리의 처참한 현실이 드러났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불쌍히 여겨주셨고 우리의 교만함과 우리의 완악함을 깨뜨려 주시옵소서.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의 탄식을 듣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의 영혼의 절규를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우리가 죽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를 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미스바로 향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미스바에서 영광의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여 우리 안에 아버지 하나님의 우상들을 제하여 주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를 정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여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여 도와주시옵소서. 냉랭한 우리의 심령들을 아버지 하나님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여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간과 같이 탐욕을 가졌습니다. 어그러진 길로 나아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여 거짓 선지자의 입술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여 사람 듣기 좋아하는 소리만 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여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하나님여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진노의 손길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여 구원받기 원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지 아니하면 우리가 살 길이 없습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아버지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 살려주시옵소서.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을 살려주시옵소서. 무너져가는 우리 교회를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가 망하게 생겼습니다. 이 백성들이 다 죽어가게 생겼습니다. 악한 마귀 사단의 세력은 교회를 조롱하고 성도를 조롱하고 희롱하면서 아버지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울며 가슴을 찢으며 하나님을 향하며 미스바로 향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미스바 대각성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 이 땅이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울려 퍼지며 하나님의 백성들의 찬양이 온 땅에 울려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